학교 프린트물 기준으로 맞추긴 할 건데요. 내가 친구들도 보면 알겠지만 지난 기말고사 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게 얘들아, 선생님이 학교 프린트물 한 장짜리로 정리해준 거 그거 꼭 봐야 돼 라고 선생님이 직전 보강하는 날 말했거든. 학교 프린트물을 못 해가지고. 근데 실제로 거기서 조금 결정적인 문제들이 몇 가지 나왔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이거 가르쳤으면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Say 같은 경우엔 뒤에 뭐가 나오냐면 소리, 즉 말이 나옵니다. Say hi, say bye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speak는 보통 뒤에 언어가 나옵니다. 그다음에 tell은 보통 뒤에 내용이 나와요. Tell a lie, tell the truth 이런 식으로. 이해됐을까요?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야 돼? Tell. 말하는 거니까 say. 그다음에 언어 speak. 그다음에 speak your mind는 언어가 아닌데요 라고 하면 이런 거는 그냥 어떻게? 예외적인 거니까 그냥 외워주는 게 가장 깔끔해요. 되었을까요, 얘들아? 그래서 이렇게 외워주시고요. 여기서 보면 can you? 너는 얘들아 언어 나왔네? 언어 나왔으면 우리 뭐 써줘야 돼? 그치? Can you speak French? 너 불어를 할 수 있니? 응. How do you? 말이 나왔네? Say가 되겠지. Good morning. 어떻게 말해? Don't. 뒤에 나온 내용이 나왔으니까 tell이 나와야겠죠. 거짓말하지 마. 코가 점점 길어지고 있어 라는 거죠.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가서 어렵지 않은 거는 바로바로 할 텐데 여기서 보면은 지금 뭐 토메는 소진이가 모든 과제에서 맡은 부분을 하지 않아서 속상합니다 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 들어갈 부분이 무엇이다? 그녀의 파트를 하지 않아서 속상하다 라는 거죠. 어렵지 않은 건 얘들 그냥 바로 갈게요. 여기서 보면은 수지는 기차역에서 아빠에게 전화해야 한다는데 이거는 좀 종종 나와서 보도록 할게요. 아빠, 저는 떠날 준비가 됐어요. 표는 네가 가지고 있고 네, 전화기에 저장해 뒀어요 라는 거고요. 기차역에 도착하면 내게 전화하는 걸 잊지 마렴이란 뜻이야. 그럼 얘들아, 아빠랑 같이 여행 가는 거야? 안 가는 거야? 안 가는 거죠. 이게 내용 일치문으로 종종 나오거든요. 아빠랑 같이 가지 않겠죠. 그러니까 기차역에 도착하면 전화해라는 거지. 알겠을까요? 그래서 뭐 해야 됩니까? Must call her dad. 아빠에게 전화해야 된다라는 거 써줄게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넘어가서 여기 한번 볼게요. Reading. 이것은 바로 무엇이다, 얘들아? 슬픈 아버지의 경험을 공유하고 싶은 한 아버지로부터 온 편지입니다. 라는 거예요. 아이들과 저는 대화를 많이 하지 않았어요. 우리 사이에는 벽이 있었고요. 그것을 허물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주말마다 아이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했다라는 거예요. 컴퓨터 게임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쇼핑도 가고요. 이 방법으로요, 저는 아이들과 이야기할 기회를 더 많이 가졌고 저는 그들이 더 잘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되었을까요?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편지인데요. 아빠로부터 온 편지예요. 근데 아빠가 어떤 편지냐면, 어떤 아빠냐면요. 그의 경험을 공유하고 싶은 아빠예요. 누구와? 슬픈 아빠들과요. 아이들과 저는요, 얘기를 많이 하지 않았어요. 즉, 뭐가 있었다? 우리 사이에는 벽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그것을 깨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대명사기 때문에 반드시 어디에 가운데에 위치해줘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저는요, 더 많은 시간을 아이들과 보내려고 했습니다. 언제? 주말마다요. 체크할게요, 얘들아. On weekend, 주말마다 해서 여기 못 써주면 돼. Every weekend. 주말마다 시간을 보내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On weekends고요. Every는 뒤에 단수 취급해서 s 붙으면 안 돼요, 얘들아. 우리는요, 컴퓨터 게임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쇼핑도 갔습니다. 함께요. 이러한 방식으로요. 저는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어떤 기회? 그들과 얘기할 기회요. 얘기하리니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거예요. 결국에 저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었다라는 거고요. Come to 동사원형 체크할게요. 뭐뭐 하게 되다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하게 되다. 너가 만약에 아이들과 가까워지고 싶으면 결국에 뭐 해봐라? Spend more time. 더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라는 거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렇게 넘어갈게요.